성녀 모니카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수영성당 보좌 정성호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 가지고 있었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신랑이 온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라. 그러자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 저마다 등을 챙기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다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안 된다. 우리도 너희도 모자랄 터이니 차라리 상인들에게 가서 사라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나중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지만 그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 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성녀 모니카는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어머니시죠. 우리로 치면 율곡이를 키운 신사임당과 같다고 할까요? 위대한 성인을 키워낸 어머니 모니카 성녀이십니다. 어떻게 성인으로 키우셨을까요? 비싼 학원을 보내셨을까요? 유명한 과외 선생님을 붙이셨을까요? 아니요. 모니카 성녀는 눈물로 아들을 성인으로 키우셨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젊을 때 마니교라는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엄마 몰래 로마로 떠나기도 하면서 엄마 속을 참 많이 썩였다고 합니다.
아들 때문에 늘 애태우는 모니카 성녀는 어느 날 밀라노의 주교 성 암브로시오 주교님께 찾아가서 제 아들을 위해 기도 좀 해주세요 주교님 하고 간곡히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암브로시오 성인은 어머니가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한 자녀는 잘못되는 법이 없습니다 라며 위로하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우구스티노가 성 암브로시오 주교의 강론을 듣게 되고 아주 깊은 감명을 받게 됩니다. 그리스도교의 깊은 진리를 받아들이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며 마침내 세례를 받게 되지요. 아우구스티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어머니의 기도 덕분입니다. 나는 이것을 주저없이 인정합니다. 파티마 성모님의 말씀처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고자 하는 고통을 기꺼이 참아받겠느냐. 지금 이 순간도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밤낮으로 눈물의 기도를 바치고 있는 어머니들이 얼마나 많을까 생각해 봅니다. 등불을 켜고 기다리는 여인들처럼 그 눈물들이 기름이 되어 신앙의 불이 활활 타올라 죄인들의 회개에 쓰이게 될 것입니다. 가정 문제, 자녀 문제로 가슴 아파하는 이 땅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눈물의 어머니 모니카 성녀의 전구를 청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수영성당 보좌 정성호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정성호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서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